뭐가 나올까? pikachu, 피카피카.
말랑말랑. 거북 거북 거북.
까꿍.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
안녕하세요, 중이 친구들. 지나쌤이에요.
짜잔! 자, 우리 먼저 이렇게 귀여운 pikachu 말랑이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내가 원하는 색을 뒷장에 놓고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아주기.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은 우리 왼쪽 부분에 손가락을 가져다 대고 한 마디 정도, 이 정도면 2cm가 되거든요. 이렇게 2cm 정도까지 우리 오른쪽 부분을 들어서 왼쪽으로 넘겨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위 준비. 자, 가위로 바로 여기 남아있는 부분을 잘라줄 거예요. 그리고 다시 쭉 펼치기. 와, 가운데 부분에 X자 모양이 생겼죠? 자, 이제 아래에 있는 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한번 접었다가 다시 펼치고 아래에 있는 이 부분이 여기 가운데 선에 닿을 수 있도록 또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기. 그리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모양을 바꿔서 위에 접혀져 있었던 부분을 살짝 들어주고 또 아래에 있는 부분을 들어서 아까랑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먼저 반으로 접기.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올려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모두 펼치기.
우와, 선이 정말 많이 생겼죠? 자, 이제 이렇게 종이의 끝부분을 접어줄 거예요. 우리 오른쪽 아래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뾰족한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왼쪽에 있었던 뾰족한 부분도 또 한번, 바로 여기 선이 보이면 첫 번째, 두 번째 선에 딱 닿을 수 있도록 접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위에 부분도 똑같이 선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선이 있죠? 여기 선까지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한번, 마지막까지. 자, 그 다음은 여기 아래에 있는 표시선 첫 번째 거 있죠? 이 표시선을 따라서 그대로 위로 한번 올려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겠죠? 그리고 모양을 바꾸기. 아래에 있는 부분을 들어서 반으로 접어줄게요. 아랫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위로 올려 접어주고 다시 펼치고, 가운데 표시선이 하나가 생겼죠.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또 반으로 접어주기. 아랫부분을 들어서 가운데 표시선에 딱 맞게 한번 접어주고 위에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왼쪽부터 보면은 선이 하나, 둘 있죠. 바로 두 번째 선이 끝나는 부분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먼저 접어줄 거예요. 아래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그러면 우선은 여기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이 있죠? 이 벌어지는 부분을 손으로 들어서 첫 번째, 두 번째 선이 끝나는 부분까지 종이를 벌려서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다시 닫아주고 아래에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벌리면서 접었다가 다시 펼쳐주기. 자, 어디인지 잘 모르겠는 친구들은 이렇게 연필로 한번 그었다가 접어주면 좀 더 편할 거예요. 자, 이번에는 아까 전에 있었던 그 표시선이 있는 부분에 똑같이 다른 방향으로 대각선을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 왼쪽에 벌어지는 부분을 손으로 들어서 접어줬다가 다시 펼치고 아래 있는 벌어지는 부분을 들어서 또 한번 접어줬다가 다시 펼치기. 그러면 이런 식으로 X자 모양이 생겨져 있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왼쪽 부분 이렇게 먼저 눌러주세요. 눌러주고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이 종이 부분을 들어서 여기 아랫부분을 보면 동그라미랑 별표를 그려놨죠? 이 별표가 동그라미랑 맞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주기. 지금 겹치고 있는 거예요. 종이가 이런 식으로. 자, 겹쳐져서 들어가게 되면 동그라미랑 별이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죠? 이때 안쪽을 꾹꾹꾹 한번 눌러주고요. 손가락으로. 그리고 잡고 있는 상태에서 살짝만 놓고 테이프 준비. 자, 우리 테이프로 여기 끝부분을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붙여주고, 자, 그 다음 위에도 보게 되면 동그라미랑 별표를 표시해놨죠. 여기 안쪽에 있는 노란색 부분을 들어서 그대로 겹치듯이 접어주세요. 겹쳐서 접어주게 되면 아래에 별표랑 동그라미 둘 다 안 보이게 되겠죠? 자, 이때 또 테이프 준비. 테이프로 이 부분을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잘 붙었죠? 자, 이제 휴지 준비. 자, 이렇게 휴지를 뜯어서 안쪽에 넣어주세요.
조금 빵빵하게 넣으면 만질 때 느낌이 더 좋더라고요. 자, 이제 모양을 이렇게 바꿔볼게요. 앞에서 봤을 때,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 자, 우리 양옆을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여기가 이렇게 눌리거든요. 양옆을 눌러주고 아래에 있는 부분을 손으로 눌러주고 그 다음 위에 있는 부분, 여기 종이가 가장 긴 부분이었죠? 이 부분을 아래로 덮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짜잔 닫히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 옆부분을 한 번씩 조금씩만 눌러줬다가 이제 테이프를 준비할게요. 테이프 준비. 자, 테이프를 이번엔 조금 길게 준비를 해서 여기 벌어지는 이 부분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옆으로 살짝 방향을 틀어주고 옆부분을 붙여주면 되겠죠. 짜잔. 그러면 이렇게 말랑말랑 말랑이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우리 가로 모양으로 놓고 눈, 코, 입, 그리고 볼까지 한번 그려볼게요. pikachu 말랑이 완성! 자, 이제는 우리 pikachu 말랑이를 넣을 수 있는 몬스터 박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몬스터 말랑이 박스죠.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우리 원하는 색, 하얀색을 뒷장에 놓고 반으로 접어줄게요. 우리 pikachu 말랑이 접기랑 거의 비슷해요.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도 잘 봐주세요. 자, 그리고 가운데 표시선이 하나가 생겼죠? 아래 있는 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또 한번 반으로 접어주기. 그리고 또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고 모양을 바꿔서 위에 접혀 있었던 부분을 살짝 들어주세요. 그리고 또 아래에 있는 부분을 들어서 가운데 표시선에 닿을 수 있도록 또 한 번 반으로 접어주기. 그리고 다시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모두 펼치기. 자, 우와, 표시선이 정말 많이 생겼죠? 자, 이번에도 똑같이 아래 한 줄, 그 다음 위에 또 한 줄이 있어요. 요 선을 따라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줄 거예요. 아랫부분을 들어서 한 번, 왼쪽 부분도 또 들어서 두 번, 그리고 위에 부분도 세 번, 마지막 한 부분까지도 이렇게 접어주기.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첫 번째 표시선 있죠? 이 표시선을 따라서 그대로 그대로 접어주고, 그리고 모양을 바꿔서 이번엔 반으로 접어줄게요. 아랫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한번, 그리고 펼치기. 아래 있는 부분이 여기 가운데 표시선에 닿을 수 있도록 한 번 더 접어주고, 또 위에 있는 부분도 가운데 표시선에 닿을 수 있도록 한 번 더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우리 아까 전처럼 왼쪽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여기 선이 끝나는 지점을 이렇게 한번, 아랫부분도 이렇게 한번 대각선으로 접어줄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에 벌려지게 종이를 잡아주고, 그 다음 표시선을 따라서 그대로 한 번에 쑥 눌렀다가 펼치고, 아랫부분도 마찬가지로 여기 종이를 잡아서 표시선을 따라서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접었다가 다시 덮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또 한 번 접어줄 거예요. 왼쪽 부분을 손으로 벌려지는 데 잡아서 접었다가 펼치고, 아랫부분도 손으로 잡아서 대각선 모양을 그리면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자, 그러면 위아래 모두 다 X자 모양의 표시선이 생겼죠? 자, 이번에는 왼쪽 부분, 가운데 부분 잡아서 이렇게 그대로 오른쪽으로 넘겨주고, 그리고 우리 아까 전이랑 똑같이 동그라미와 별표가 서로 맞닿을 수 있도록 접을 거예요. 여기 대각선인 부분을 손으로 잡아서 별표가 동그라미랑 맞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들어갔죠? 그리고 손을 안쪽에 넣어서 한 번씩 더 눌러주고 우리 테이프 준비. 이 부분을 테이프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한번. 자, 우리 그러면 위에 부분도 윗부분도 똑같이 여기 하얀색 부분을 손으로 잡아서 별표가 동그라미랑 서로 맞닿을 수 있도록 안쪽으로 눌러 접어주고 또 한번 테이프 준비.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그 다음은 우리 모양을 이렇게 바꿀 거예요. 이렇게 긴 종이가 내 배에 가까이 올 수 있도록 놓아주고요. 그리고 긴 부분을 자세히 보면은 안쪽에 표시선이 하나가 보이죠. 우리 이 표시선을 따라서 그대로 안쪽으로 이렇게 눌러서 접어줄 거예요. 옆부분도 딱 이렇게, 왼쪽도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모두 다 같은 크기로 접히게 되겠죠? 그 다음은 우리 아까 전에 내가 만들어 놨던 pikachu를 준비해서 이 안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양옆 부분을 손으로 눌러서 닫아주게 되면은 손으로 누르고 아랫부분 닫고 위에 부분도 닫으면 이렇게 딱 하고 닫히게 되겠죠? 위에 있는 부분은 빨간색으로 색종이를 붙여줄 거고요. 그리고 우리 가운데 몬스터볼에서 나오는 동그라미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색종이 한 장을 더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기.
가위 준비. 자, 우리 이렇게 반장을 보면은 딱 요 크기거든요. 이 반장에 요만큼만 위에다가 종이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딱 크기에 맞게 올려놓고 그대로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주면 여기까지 자르면 되겠다 하는 부분이 보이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더 꾹꾹 눌러 접어주고요. 그리고 펼친 후에 가위로 그대로 잘라줄게요. 자, 그 다음은 풀 준비. 자, 그 다음은 이제 여기 보이는 이 검정 색깔도 준비해 볼게요. 검정색도 마찬가지로 먼저 반으로 잘라준 다음에 크기를 맞춰주면 좀 더 편할 거예요. 자, 반으로 자른 후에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에다가 한번 모양을 가져다 대보고 조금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손가락으로 쳤을 때는 반마디 정도? 한 반마디 정도만, 아니면 한 마디도 괜찮아요. 이 부분을 그대로 잘라줄게요. 이제 여기에서 반으로 한 번 더 접어주고요. 만약에 이렇게 얇게 접는 게 어려운 친구들은 처음부터 여기에서 손가락 반마디 정도보다는 한 마디 정도, 한 1cm에서 2cm 정도 사이로 접어서 잘라주면은 한 번 더 반으로 접을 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펼쳐서 가운데 표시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주기. 그리고 위아래에 풀로 붙여주고요. 자, 그리고 우리 이렇게 하얀색 종이를 가지고 와서 풀 뚜껑을 대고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를 거라서 이렇게 좀 튀어나와도 괜찮아요. 그리고 한 번 더 그려주기. 위에 있는 동그라미는 안쪽에다가 좀 더 작게 동그라미로 그려주고요. 가위로 이렇게 잘라줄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겉에 있는 동그라미로 잘라주고 큰 동그라미는 뒤로 뒤집어서 검정색으로 쓸 거고요. 우리 하얀색 동그라미는 이 안쪽에 붙여줄 거예요. 풀로 칠해서 안쪽에 넣어 붙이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딱 닫는 버튼으로 이렇게 딱 위에다 올려주면 되겠죠? 뒤에도 풀칠 해주고요. 우리 동그라미 뒷부분을 보면은 가운데 부분 위에는 풀칠을 꼼꼼하게 해주고 아랫부분은 살짝 살짝 해주세요. 그래야 이 뚜껑이 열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딱 붙여주고 위에 부분은 좀 세게 붙여주고 아랫부분은 살살살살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짜잔! 우와, 우리 이렇게 포켓몬 말랑이 박스까지 만들었네요. 자, 여기에서 우리 이 부분을 톡 하고 뜯어주면은 안에는 짜잔! 우리 pikachu 말랑이가 들어있고요. 말랑이를 꺼내서 이렇게 말랑말랑말랑 놀 수도 있겠죠? 자, 노란색으로 하면 pikachu, 주황색, 그리고 하늘색까지 만들어서 우리 이렇게 말랑이 랜덤 포켓몬볼처럼 안에 뭐가 들었는지 이렇게 모른 상태에서 열어주면은 좀 더 재미있게 놀 수가 있겠죠? 그럼 안녕!